얘는 왜, 아, 얘는 왜 이렇게 반짝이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laughs> 얘는 뭐 특별한 개체인가? 광충이었어. <laughs> 필터였다니. 안 돼! 안 돼! 아니야, 이거 아니야. 다음 거 준비해. 아씨, 즉발상쇄가 필요해요. 충격. 5월 말 패치에 태도 특납 중에 일반 공격 있잖아. 거기에 상쇄 판정을 넣어주는 거야. 두 대 탁탁 때리는 거. 거기에 상쇄를 넣어주는 거야. 근데 아무도 에이 그럼 너무 사기일 듯 이런 얘기는 안 하는구만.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아, 빨랐어. 휙휙 할 때 놓으라고. 뭐야, 아, 뭐가 반짝했는데? 내가 섬광을 맞은 듯? 꼬리치기? 무서운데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다행히도. 포효하자마자 굉장히 확실한 확률로 나오고 딱 그 느낌이 와. 후딜레이 되게 길게 가지고 갔을 때 그 다음에 이거 나오겠구나 할 때 또 나오고. 등 찍기지 정확하게. 등으로 쾅 찍는 거잖아. 조시아 무기 스킬 쓸만하냐? 아 그래, 누가 댓글로 아주 자세히 알려줬는데 누가 실험을 했대. 2분의 1 확률로 터지는 건데 한 번 안 터질 때마다 확률이 보정이 들어간대. 다음에 터질 확률이. 그리고 한 번 터지면 3초 동안 쿨 타임 있대. 한손검으로 한번 타수 많은 무기로 해봅시다. 뭐야? 한 번, 두 번, 세 번,
お供さんの手を借りたい場合は私にお声掛けください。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폭파보다는 좋은가? 확실히 이건 내성을 안 타는 것도 좀 있긴 해. 24.
25? 한 27, 8번까지는 보는 것 같다. 육질 영향 안 받음, 속성 영향 안 받음, 내성 영향 안 받음 이니까 메리트가 어느 정도 있다고도 할 수 있겠지. 응? 아, 와일즈 한손검 관람은 심심하다고? 왜 내가 재밌게 플레이를 못하는구나? 어쩔 수 없지 뭐. 여러분 언제까지나 이렇게 재밌게 몬헌을 하겠어. 이게 여러분들도 고였다는 거를 인정을 하세요. 손검은 항상 슴슴했어. <laughs> 뭘 모닌인데요, 아무것도 이제 모르는 모닌이가 딱 봤을 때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방금 왜 안 맞았지? 막 이런 모든 게 다 신기하고 어떻게 하지? 이러고 있는 건데 다 아니까. 이제 다 아니까. <laughs> 또 피하는구나. 또 미끄러지는구나. <laughs> 또 무적 판정 받고 이거 씹는구나. <laughs> 다 아니까. 다 아니까 그냥 그런 거지. 뭘 잘 모름이야. 또 잡네. 어? 또 꼬리 자르네. <laughs> 또 돌멩이로 죽이네. 어? 또 쿠나이 던지네. <laughs> 어? 다 보던 거 다 아는 거. <laughs> 뭘 어떻게 해 이제. 내가 여기서 뭘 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자기들이 고여놓고 나한테 뭐라 그래. 또 상쇄하네. 또 쳐맞네. 또 대경직 보내. 또 욕하네. 아씨. 확인하고 구르고 태클해도 안 된다고? 아씨. 아, 이건 상쇄를 한 번을 못 터뜨려. 그냥 참모아 가야겠어. 아! <laughs> 제일 악질이야 이거 깨물기. 참모아 각인가 이거? 아! <laughs> 더 빨리 개빡 집중해야 돼.
겁나 약해! 미스네 2세트는 버린다. 아니, 거품의 춤을 굳이 껴야 될 이유를 모르겠어. 거품을 그렇게 많이 안 맞는 것 같은데 이걸 입으니까 딜이 너무 안 나와. 뭐야? 오, 트리플 킬! 어! <laughs> 아! 거품을 쏘면서 온다. 또 심안을 찍어보자. 오! 아! 아! 개 느려! 이건 어떻게 대처하라고 그냥 당하라고 만든 패턴인가? Oh, shit! 아니, 일반도 데미지가 이런데 역전은 그냥 한 방에 죽는 건가? 이래서 더 실망인 거야. 저 불거품 때문에 더더욱 거품의 춤이 필요가 없어. 차라리 진짜 완전히 일단 거품으로 사람들한테 이미지를 각인을 시켜줘야 되는데 만들면서 얘네들이 지겨웠는지. 휘휘. 이거 오반데? 오반데? 아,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모아 쏘기 맞을 뻔. 오. 응? 아, 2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아, 어이! 이거 봐. 못 맞추잖아. 참모아 그냥 하면 돼, 이거. 근데 상쇄 준비. 오케이. 아! <laughs> 아! 오우씨, 바닥도 터지네? 역전 특이해?
어, 내 꼬리. 내 꼬리! 아이, 연속 태클 안 되네.
相変わらずお見事ですね。
지도에는 꼬리가 보여. 아래층에 있나봐. 그러네. 아래로 내려왔네. <laughs> 아, 잃어버린 줄 알았네. 여기 있었네. 미스네 겁나 아픈 거? 이게 딱 월드 때 이 느낌이었어. 근데 뭐 새로 나오잖아? 겁나 아파. 딱 이 맛이야. 아, 이미지상 미츠네가 이렇게 아프면 안 된다. 그래서 눈가에 불 붙여줬잖아, 가스불. 아픈 거 받아들여. 아, 무조건 태클해야 되는구만. 상죄각은 안 나오네. 어이씨. <laughs> 안으로 파고들으라고. 바로 앞에 쏜다고. 아, 아까 내가 상쇄 안 된다고. 아니, 미사일이야, 미사일. <laughs> 미사일. 난 이 미친 애를 따라다니는데 질렸어. 어! 맞추지도 못하고. 어이, 맞추네. 이거 봐. 굳이 태클하고 그러지 않아도 다 3차지는 들어간다. 뭐야, 오늘 왜 이래? 좀 어렵게 돼 있네? 이거 이대로 정직하게 하면 당연히 실패일 텐데. B야. 아이씨! 야, 똑바로 가잖아! <laughs> 근데 어떻게 매일 어렵냐? <laughs> 아, 매일 어려워, 이거 아무리 봐도. <laughs> 아니, 큰 거만 다 피해! 이번엔 왜 달라? 아까랑 똑같이 했는데. 저런 불을 놓은 이유가 있지 않을까? 1번 점에서 저 뒤에 화염을 조준하면 망한다. 2번 점에서 두 번째 화염을 조준하면 이거다! 오! 400점이야. 이거만 하면 돼. 1번 점에서 어떤 대로 고양이 대가리 위를 조준하면 거기서 터져! 오이! 아! <laughs> 예! 오늘 난이도 미쳤구만. <laughs> 오케이. 아! 또 당했어. 아! Backstep 3개 뿌리기. 아, 불, 불, 불. 자, 아까도 당했죠? 등찍기? 준비합시다. 오케이. 아니, 태클 했어요. 태클 했다고요. 나 태클 정말 했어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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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laughs> 아, 또 당했어. <laughs> 또 당했어. 이 새끼 때릴 거 다 때려놓고 개. 이제 패턴들은 눈에 익는데 내가 뭘 해야 될지를 아직 좀 감이 잘 안 잡혀.
これは情報の
난 뭘 해야 하나. 건랜스. 아니, 내가 뭐만 들면 매진하냐고, 뭐 다른 무기 끝났냐고. 아이, 그냥 하는 거야, 그냥. <laughs> 내 맘이야, 내 맘. 건랜스 해야지 하고 그냥 하는 거야. 건랜스는 이 용왕포, 용격포, 뭐 이런 개념만 알면 건랜스 지금 내가 볼 때 완벽해. 배우기 쉬워. 그 개념만 빨리 배우면 돼. 한손검도 좋긴 좋은데 솔직히 한손검은 좀 살짝은 어려워. 왜냐면 그 순발력이 필요해, 한손검은. Backstep도 생각보다는 조작하는 게 난해하거든. 스틱도 뒤로 젖혀야 되고 내가 바라보던 방향에서 뒤로 젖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개념이 솔직히는 조금은 어려워, 한손검은. 건랜은 굳이 그런 게 없어. 그냥 되게 상식적이야, 모든 게. FPS에 빗대도 돼. 너가 재장전을 누르면 방패도 같이 올리는 거야. 누구나 이해할 수 있어. 아, 방패를 올리면서 재장전을 하는구나. 한손검이 여기서 왜 비상식적이야. 가드배기 누르면 바로 저스트 가드 아니냐. 저스트 가드는 쉽지. 근데 이제 backstep이 어렵다 이거지. 아무튼 다 좋아. 근데 손검, 건랜 얘네 둘은 지금 무아지경인 것 같아. 내가 볼 땐 무한의 경지야, 디자인 자체가. 피리는 그러니까 그게 있어. 피리, 차액 이런 애들 구르고 때리고 구르고 때리고 이런 옛날 방식, 발전하지 못한 무기들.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전통적인 막 재래식이에요. 재래식. 재래식 무기야. <laughs> 구르고 평타, 구르고 평타. 관리할 거 많고 복잡하게 버프 막 이런 거 해야 되고 강화해야 되고 방패 강화 뭐 아니면 뭐 자기 강화 이런 거 강화 졸라게 해야 되고 귀찮게. 매우 재래식이다. <laughs> 차액이 예전보다 쉬워졌다고? 그 얘기를 들으려면 도끼랑 방패 강화를 하나로 합쳤어야 됐어. 너무 번거로워. 전혀 발전된 느낌이 안 들어. 건랜스 봐. 가드와 리로드를 합쳤더니 사람들이 졸라게 좋아하잖아. <laughs> 한손검 봐. 회피와 공격을 하나로 융합했더니 얼마나 좋아. 사람들 미끄러져 다니고 그냥.
한 칸 작은 거 하나면 혼자서도 도끼 강화할 수 있어요. 우리 차익한테 왜 그래?
그거는 발전한 게 아니잖아. 썬브레이크잖아 거기는. 이런 재래식 무기. 캬! 요 맛으로 짤짤이 딜 넣어보는 거지.